각박한 도시 생활을 벗어나 전원 생활을 꿈꾸는 분들 많죠. 지방 소멸 위기 속에 농촌에서 미리 살아보는 체험 프로그램에 전원 생활을 꿈꾸는 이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영천시가 농촌에서 살아보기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소식 신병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서울 양천구에서 온 박무현 씨. 제약회사에서 40년 동안 일하고 퇴직 후 전원 생활을 꿈꾸며 영천 농촌에서 살아보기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농촌 문화 이해와 영농 체험 등 영천에 정착하기 전 필요한 이론을 배우고 실습하며 영천살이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생산된 농산물의 가치를 더하는 영천시 농산물 종합가공센터를 견학하면서 마케팅, 홍보 등 자신의 분야와 접목하겠다는 의지도 다집니다.
저는 사실은 이제 제약회사에서 마케팅 업무를 오랫동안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1차적으로 농산물 관련해서 이런 걸 생산만 하는 게 아니라 좀 더 그 부가가치를, 고부가가치를 하기 위한 이런 기술 지원 같은 거.
올해 영천 농촌에서 살아보기에는 서울과 부산, 울산, 대구에서 6명이 참여했습니다. 영천시 자양면 보현 1위 마을에서 2달 동안 거주하면서 농촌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귀농 귀촌을 희망하는 도시민에게 농촌의 일자리와 생활을 체험하고 지역 주민과 교류하면서 지역을 탐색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천 농촌에서 살아보기 프로그램은 지난 2021년 시작해 최근 3년간 23명이 참여해 10명이 영천에 정착했습니다.
단순히 그 농촌 자원 관광을 경험하는 그런 살아보기가 아니고 이 지역에 머물면서 지역민과 교류도 하시고 그다음에 농촌을 이해하는 이러한 과정을 몸소 체험하실 수 있는 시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저희 참가자에게는 연수비랑 숙소를 지원해드리고 있고요.
고령화와 청년 유출 등으로 인한 지방 소멸 위기 속에 농촌에서 미리 살아보는 체험 프로그램에 전원 생활을 꿈꾸는 도시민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신병균입니다.